오늘 역대상 12장 1절에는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라고 그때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광야로 도망가서 수년 동안이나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사울은 누구든지 다윗이 숨어 있는 것을 보면 신고하도록 명령을 내렸으니 다윗은 얼마나 불안불안한 생활을 했을까요? 하지만 그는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주를 송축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어렵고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때도 여전히 나를 도우시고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늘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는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신앙이 약할 때는 바깥에서 소나기 오는 소리만 듣고 그것을 소망합니다. 그러나 소리 없이 가랑비가 부슬부슬 올 때도 있고 보이지도 않게 내리는 이슬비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장대비처럼 쏟아지고 내 귀에 꼭 들려야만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온 천지에 충만합니다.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오늘 역대상 12장에 등장합니다. 다윗이 시글락에 숨어있는 고난의 때, 슬픔의 때에 용사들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다윗과 함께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세울 그의 신복들과 충신들이 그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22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아멘. 다윗에게 어려움은 그대로 있었지만 그 어려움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여전히 그에게 은총을 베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습니다. 다윗이 왕궁에 있을 때나 혹은 광야에서 도망할 때나 하나님이 동일하셨듯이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도 때로는 환난과 슬픔이 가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라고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곁에서 더욱 나를 붙드시고 위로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환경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얕은 믿음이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을 소망하며 인내하며 주의 은혜를 기다리는 다윗과 같은 진실한 크리스찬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내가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동일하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며 소망하며 인내하는 자들 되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